범위가 굉장히 많아지다 보니까 또 실책도 많이 일어나고 있죠.
네.
네.
자, 첫 번째 슈팅 김가온, 유현지 다시 받았고요.
네.
너무 쉽게 열렸는데요. 유현지의 마무리 들고 왔습니다.
그렇죠.
조진선 가운데 피벗 왼손 들어갑니다.
네. 김지희 선수.
가운데 있는 선수들의 키가 너무 커요.
네.
중거리 슛 주고받으면서 우선이 왼손 들어갑니다.
네. 네.
다시 주경진, 우선이까지.
네.
자, 역시 뒷공간 잘 다시 심혜인, 정지 직접 돌파 오른손 들어갑니다.
네. 때려줘야죠. 네.
다시 김가온 줄 데가 마땅치 않은데요.
네.
조진선 들어갑니다.
네.
자, 심혜인.
네.
자, 잘 열었고요. 이번에도 김예린 선방.
네.
네, 유현지 멀리 나와 있는데요. 이번에도 직접 돌파 들어갑니다.
네.
심혜인 뒤쪽에 정지 호핑 완벽하게 속았습니다.
네.
한미슬 주경진 왼손 들어갑니다.
네. 네.
그래서 가운데 있는 조진선에게
네, 바로 연결됐죠.
자, 직접 하지만 박미란 선방.
네. 하는 과정을 우선희 선수가 굉장히 잘 읽고 있죠.
네, 지금도 바로 읽혔어요.
네. 지금도
이런 장면이 지금 한 3번 나왔거든요.
그렇습니다.
김가온, 이선영, 김지희 열렸고요.
네.
오버슛 들어갔습니다.
네.
한미슬 우선이 또 있습니다.
네.
잡아냈고요. 1대1 찬스 놓치지 않습니다. 키고 있는데요. 김가온의 7m 들어갔습니다.
네. 또 같이 코트에 서기 위한 이 노력이 굉장히 좋아 보입니다.
자, 유현지 놓치지 않습니다. 김가온 막혔는데요.
네.
이게 또 들어가는군요. 가운데 주는 척하면서 직접 주고받으면서 빠르게 들어갑니다. 이선영 직접 오른손 들어갑니다.
네. 저 빠르게 가야겠죠.
주는 척하면서 수비 제쳤고요.
네.
다시 한번 오버슛. 하는 분들이 많이 있을 것 같은데요.
네.
자, 오늘까지도 쉽지는 않아 보입니다.
네.
라인을 잘 될 것 같은데요. 다음 경기 어떤 점들을 좀 보완하고 나왔으면 좋겠습니까?
네, 돌파적인 부분이 조금 부족한 것 같은데요.
네. 피벗 오른손 들어갑니다.
네.